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스티커들을 정리해보려고 해요. 양이 진짜 많아가지고 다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책상에 쌓아두고 있으니까 책상이 너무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고 스티커들이 금방 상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되는 만큼 넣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대충 분류를 해봐야 되는데 어느 정도 되어 있기는 하거든요. 메모지, 모조지들은 빼고 얘네들이 에폭시, 그리고 계절들, 일러스트 스티커, 그리고 일상 스티커들. 가장 양이 많은 일상 스티커들부터 정리해볼게요. 여기 들어갈 애들부터. 제일 큰 게 요건데 이거는 wide one pocket에 들어갈 것 같아요. 맹글도 여기 그냥 겹쳐서 넣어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얘네들 소라미미 작가님은 하나도 없어서 빈 곳에다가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소소히는 자리가 있을 거예요. 여기가 소소히히. 자리가 일단은 빼고, 저는 무조건 같은 작가님들끼리 모아놔야 되거든요. 여기 낱개로 있는 거를 하나 더 빼서 여기로 옮겨줄게요. 제가 얼마 전에 스티커 정리를 다시 했는데 원래 유테 스티커 따로, 무테 스티커 따로 이렇게 보관을 해놨어요. 근데 그렇게 두니까 쓰는 것만 쓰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옮겨줄게요. 일단 여기 자리를 빼서 자리를 만들어 봅시다. 자꾸 그냥 그 유테 바인더만 보게 돼가지고 다양하고 예쁜 아이템들을 못 쓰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무테 유테 상관없이 다시 이름 순으로 바꿔놨어요. 여기다가 소소히히 딱 모아줬고요. 여기다가 다니스토어 이렇게 딱 3장. 요거 2장 자리를 찾아주면 돼요. 웬만하면 쇠속지 안 쓰고 있는 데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영상 찍는데 왜 이렇게 요란하지 싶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침에 씻고 화장실 환풍기를 안 꺼놔가지고 영상 초반에 약간 소음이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들어가나? 들어간다.
이렇게 루시 작가님 스티커. 그러면 이 바인더는 정리가 끝났고 요게 문제인데 이번에 또 여기서 자리를 많이 만들어놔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리해야 되는 게 요만큼이거든요. 이만큼이 웨스티즈 작가님 거라서 일단 얘네는 빼놓고 키키메이드 이것도 아마 갖고 있는 게 없어서 새로 만들어줘야 돼요, 자리를. 기존에 갖고 있던 게 이거 눈치 오피스, 히히클럽, 여기가 히히클럽이거든요. 웨스티즈도 있네. 눈치 오피스 이거를 빼고 여기다가 눈치 스티커 이거를 아까 전에 빈자리에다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히히클럽이 여긴데 일단 얘가 여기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거를 여기다 넣어줍니다. 이렇게 제목 있는 거 같이 넣어주고 가로 포켓 하나를 빼서 여기 새 포켓 하나에다가 같이 정리해줄게요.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플라워비룸 이것도 넣어야 되거든요. 이거를 뒤에다가 넣어줄게요. 플라워비룸 작가님 제품도 얘네가 제가 처음이라서 어차피 자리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다시 빼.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장이 웨스티즈 제품인데 웨스티즈 제품을 또 따로 쭉 모아놓을 예정이기 때문에 이거를 빼고 여기다가 플라워비룸 이렇게 넣고 얘네가 다 하트쉽 유우유 작가님이랑 맹글도어 작가님 콜라보 여기 요렇게 가로로 된 것들 가로 포켓에 넣어주고 여기 세로로 된 포켓이잖아요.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차례대로 넣어볼게요.
이렇게 딱 한눈에 보이게끔. 그다음에 아까 전에 빼둔 거 여기다가 넣을게요. 여기다가 키키 몇 장이지? 여기 넣고 얘네들을 다 세로 투포켓에다가 정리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이 뒤부터 웨스티즈 쭉쭉 넣어줄게요. 그냥 나름대로 나눠봤는데 나눈 거끼리 한번 넣어볼게요. 방 꾸미기, 약간 씻고 청소하는 거, 집순이 느낌 나는 거, 요리하는 거, 도시락이랑 마트 가는 거랑 같이 넣으면 되겠다. 장 보러 가요. 영화, 책. 이거랑 이렇게 앞에다가 이거까지 넣은 거를 다 빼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줄게요. 헉, 깔끔해. 너무 기분 좋다. 요렇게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일상 스티커들. 얘네들은 A5에 들어갈 거예요. 플라워비룸은 여기다가 그냥 어차피 이것도 하나짜리라서 아무데나 넣을게요. 아, 여기.
이것도 한 장. 여기 아마 자리가 없을 거거든요? 여긴데. 이거를 빼고 바인더 정리하려고 재단기도 새로 샀어요. 유통기한이 다 돼가지고 넣어주면 딱 들어갑니다. 낱개로 있는 것 중에서 자리를 만들어 볼게요. 요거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어지게 해주고 일단 요거 빼고 두 장 연결해서 넣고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 다음은 얘네들 소소히히, 529 얘네도 넣어보겠습니다. 빈자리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보링보링 529 여기 있는데 속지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전에 같은 종족끼리 모아줄게요. <laughs> 같은 종족끼리? 같은 종끼리? 이게 여기. 그리고 강아지. 그림이 약간 다르기는 한데 조각들이 똑같아요. 이거는 그냥 빼두고 이거 두 장만 넣으면 되거든요. 다른 자리를 찾아줄게요. 이 분홍이는. 여기가 소소히히. 너도 잠시 나와라. 소소히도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줬고 둘, 셋, 세 자리만 있으면 되는데 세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속지를 하나 추가해줄게요. 새 속지에다가 이렇게 요쯤 넣어줄까요? 아이오 제품도 많이 구매하니까 아이오 제품을 넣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다음에 일러스트 스티커. 일단 여기 자리가 하나 있어서 이렇게 쏙 넣어주고 이쪽이 프레임 스티커들 넣어놓는 곳인데 제일 뒤에 있던 프레임을 앞으로 당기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줄까요? 속지를 하나 추가해서. 자리가 없을 거거든요. 일러스트가 워낙에 다 크다 보니까 한 포켓에 두 장밖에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쪽에 일단 요거 빼고 여기다가 오, 완전 A5 사이즈네. 원 포켓을 한 장 추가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다음에 얘네들이 여행 스티커들, 여행이랑 계절 스티커들도 따로 모아놓거든요. 얘네도 정리를 해볼게요. 이것도 웨스티즈 거, 그리고 이것도 웨스티즈 거라서 여기다 여행 스티커도 넣어놓고 있어요. 이 뒤쪽에 이렇게 3장 넣어볼게요. 됐다. 그리고 겨울! 여기는 또 겨울만 넣고 있는데 일단 자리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기다가 이것도 넣어줄게요. 요즘 밖에 나가면 너무 날씨가 <laughs> 더워서 힘든데 겨울 스티커를 정리하고 있네요. 여기는 또 여름 스티커, 여름이랑 음식 스티커들 넣어놓고 있는데 자리를 봅시다. 얘네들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 소소히 이거를 빼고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다가 하트십. 아, 자리가 없네. 여기다가 여름 넣고 이것도 저기 빼줬던 애들은 빨리 써주든가 할게요. <laughs> 그리고 얘네가 A5에 들어갈 만한 애들. 자리를 또 찾아봐야 되거든요. 일단 이거 여기다 넣고 이 모조지들 덕분에 얘네 자리가 있었어요. 여기부터 여름인데 여기 딱 자리가 한 칸 있어가지고 이것도 여기다 넣을게요. 살짝만 자르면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거는 웨스티즈 작가님 거. 여기 중간쯤에 이렇게 넣을게요. 그다음에 요거 두 개. 이거는 원포켓에다 넣겠습니다. 이렇게랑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자, 예전에는 그 에폭시들 그냥 비닐을 버렸어요. 근데 이게 바인더 속지랑 들러붙어서 뺄 때 약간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그냥 비닐 채로 넣고 있어요. 에폭시만. 다음에 도무송 얘네들. 귀여워. 이건 그냥 자리 보면서 하나씩 꽂아주면 돼요. 여기가 웨스티즈. 다른 브랜드는 일단 빼줬어요. 얘네도 빼고 그다음에 얘네 같이 이렇게 넣을까요? 아까 전에 얘네 헤이오 스튜디오 넣어주고 칸도 딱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어서 다른 것들도 넣어볼게요. 아, 이것도 웨스티즈인데? 안 되겠다. 얘네도 다 빼버려. 요거까지. 아, 그럼 얘네도 너무 넣고 싶은데? 살짝만 잘라볼까요? 약간만. 잘라서 여기 같이 이렇게 넣어주고 이것도 들어간다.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남는 데다가는 아무거나 아까 전에 뺐던 거 키키메이드 꼬질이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플러피 러브 클럽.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얘네들은 사이즈가 조금 커가지고 내 포켓짜리에다가 넣을 거예요. 이제 모조지들이랑 떡메모지, 인쇄소 스티커 이렇게 남았는데 언뜻 봐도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도 일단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데까지 넣어볼게요. 여기가 여름인데 여기 맹글도어 같이 넣을게요. 도무송, 플러피 러브 클럽, 다이어리랑 다꾸 책상 떡메모지. 일단 얘네는 여기 무조건 넣어야 돼요. 여기 아니면 들어갈 자리가 없거든요. 딱 3장 정도? 그리고 여기 요만큼이 다 소소히 모조지예요. 아, 이거 들어가나 다? 근데 중복되는 게 몇 개 있어서 그거 몇 개만 빼볼게요. 이렇게 넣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다 못 넣으면 노숙자예요, 노숙자. <laughs> 들어갈 곳이 없어. 여기에 한 칸. 아까 전에 빼놨던 거. 여기서 얘네들은 사이즈가 안 맞는 애들이고 왜 또 중복되는 애들이 있을 거거든요. 걔네들을 한번 찾아볼게요. 얘네들. 이 카메라가 B급이 많은가 봐요. 얘네 다 B급으로 받은 거거든요. 요거.
얘네들은 어차피 쓸 때 한 번 더 잘라야 돼요. 칼선이 그냥 네모나게 나 있는 애들이라 얘네가 세트인데 이것도 그냥 같이 넣어버리고 이것도 넣고. 네, 약간 리뉴얼이 된 건지 색감이 약간 달라요. 얘네들 넣어볼까요? 이거는 소소이 게 아니라서 빼줬습니다. 어쩐지 스티커들이 정리가 너무 잘 되더라고요. 요런 데다가 아까 낱개로 빠져나온 애들 하나씩 넣어줄게요. 아까 전에 빼놨던 것들이에요. 요렇게 해야겠다. 얘네들이 길이가 조금 길어서 플레이 소품샵 모조지들. 속지를 조금 추가해줘야 될 것 같아요. 큼직한 것들, 아까 못 넣어줬던 거. 조그만 애들은 딱 됐는데 못 넣은 게 너무 많거든요? 사이즈 되는 애들은 옆에 잘 잘라서 한번 넣어보려고요. 이거랑 정말 열심히 정리를 했는데도 못 넣은 게 이만큼이 있어요. 이거는 일단 비닐 OPP인데 그냥 두면 망가질 것 같아서 우선은 이렇게 두고 쓰겠습니다. 이렇게 쓰다가 만약에 이제 자리가 하나씩 나면 하나씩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바인더 정리를 해봤는데요. 예상은 했지만 오늘도 역시나 긴 여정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곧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